아니, 저 사람은 뭐하러 쓸데없는 말을 해서 나까지 골치 아프게 만드는 거야. 여기는 프랑스 파리의 어느 사무실. 한 남성이 기사를 보더니 심각한 표정으로 불만을 토해내는데요. 대체 이 남성이 누구이고 불만이 쌓인 대상이 누구인지 함께 알아보러 가실까요? 잠깐 1초 만에 누를 수 있는 좋아요 버튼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프랑스 파리에서 경찰로 일하고 있는 클라라라고 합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경찰이신 아버지를 보면서 항상 멋있다고 생각했어요. 아버지처럼 정의로운 일을 하며 살고 싶다는 마음에 저도 경찰이 되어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그 꿈을 이루기 위해 생각보다 많은 준비가 필요하더라고요. 열심히 준비한 끝에 저는 프랑스에서 경찰이 될 수 있었답니다. 하지만 현실은 제가 상상했던 것과는 너무나도 달랐어요. 저는 경찰이 되면 나쁜 사람들로부터 선량한 시민들을 지키는 일만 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때로는 죄를 짓지 않은 사람들을 체포하거나 강하게 제압해야 하는 상황이 생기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큰 괴리감을 느끼며 회의감에 빠지곤 했답니다. 예를 들면요. 실제로 프랑스에서는 노동법 개정안에 반대하는 대규모 시위가 자주 열려요. 그럴 때마다 경찰은 시위 규모가 너무 커지면 어쩔 수 없이 제재를 가해야만 하죠. 하지만 시위에 참여한 분들은 결코 나쁜 의도를 갖고 있지 않거든요. 그들은 단지 근로시간을 주 35시간으로 유지하되 노사가 합의한다면 주 46시간까지 연장할 수 있게 해달라거나 노조가 아닌 개별 노동자와의 협상을 통해 근로조건을 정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요구했을 뿐이었어요. 그런데도 일부 과격한 시위대 때문에 대부분의 평화로운 시위 참가자들까지 강제로 해산시키고 체포해야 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그럴 때마다 너무 속상하고 마음이 아팠어요. 또 다른 경우로는 파리에서 대형 마라톤 대회가 열렸을 때가 있었어요. 그때 참가자들 중 한 명이 의심스러운 행동을 했다는 신고가 들어와서 체포를 했는데 알고 보니 그 사람은 범죄를 저지를 생각이 전혀 없었더군요. 단지 물을 마시려고 코스를 잠깐 이탈했던 것뿐이었습니다. 정말 체포해서 풀어드릴 땐 죄송한 마음만 가질 뿐이었어요. 이렇게 선의의 시민들을 의도치 않게 체포했다 풀어주는 일이 반복되다 보니 제 자신에게 회의감이 들기 시작했어요. 특히 파리 시민들이 파업이나 시위를 할 때마다 저희가 나서서 진압해야 하는 상황이 가장 저를 힘들게 했습니다. 매번 그런 일이 반복되니 도대체 왜 경찰이 된 건지 자괴감이 들 정도였어요. 사실 저는 경찰이 되면 주로 도둑이나 범죄 현장을 급습하는 일을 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실제로는 그런 일은 극히 일부분에 불과했습니다. 대부분은 시위 진압이나 교통정리 같은 것들이었어요.
물론 그것도 나름대로 시민들의 안전을 지키는 일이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때로는 선량한 시민들이 피해를 보는 모습을 지켜봐야 한다는 게 큰 고민이었어요. 그렇게 무기력함을 느끼며 지내던 중에 너무 답답해서 절친한 친구인 안나에게 속내를 털어놓았답니다. 그랬더니 안나는 제가 심각한 번아웃 증세를 보이는 것 같다면서 휴가를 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갖는 것이 어떻겠냐고 제안했어요. 돌이켜보니 그동안 휴가 한번 제대로 가본 적이 없었던 것 같더라고요. 이어서 안나는 자기가 살고 있는 한국에 한번 놀러와 보라고 권했어요. 사실 안나는 학생 시절부터 한국 영화에 푹 빠져서 한국어를 열심히 배운 덕분에 지금은 한국에서 정착해 살면서 불어 선생님으로 일하고 있거든요. 안나를 본 지도 벌써 3년이나 되었는데 그 친구는 항상 한국에서의 행복한 나날들을 자랑하면서 저더러 꼭 와보라고 했었습니다. 하지만 매번 시위 진압이나 교통정리 같은 바쁜 업무에 치여서 좀처럼 시간을 내기 힘들었어요. 아무래도 파리에서 한국까지 가는데 좋게 15시간은 걸리잖아요. 이번 기회에 번아웃도 해소하고 오랜만에 안나도 만나는 겸해서 한국 여행을 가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한국에 간다고 하자 안나는 무척 기뻐하면서 제가 도착하는 날에 맞춰 모든 일정을 비워두고 맛집부터 코스까지 다 짜놓겠다고 약속했어요. 저는 오랜만에 안나랑 놀 생각에 기대감에 찬 채 한국행 비행기를 탔답니다. 인천공항에서 반갑게 저를 맞이한 안나의 모습은 3년 전이랑 하나도 변함이 없더라고요. 안나는 너무 반가웠는지 저를 꼭 껴안으면서 한국에 있는 동안만큼은 프랑스에서의 일은 잠시 잊고 즐겁게 지내자고 했습니다. 안나는 우선 자기 집에서 짐부터 풀어야 할 것 같다면서 지하철을 타고 가자고 했어요. 한국 지하철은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빠르고 편리할 거라고 자랑을 했지만 사실 지하철이 대단하면 얼마나 대단하겠어 하면서 별 기대 없이 안나를 따라갔답니다. 지하철역에 도착한 뒤 문득 안나에게 보조 배터리를 빌릴 수 있는지 물어봤어요. 긴 비행시간 동안 핸드폰만 만지작거리다 보니 배터리가 예상보다 빨리 닳았거든요. 그런데 안나는 아쉽게도 보조 배터리가 없다고 했어요. 대신 조금만 기다리면 역사 안에 스마트폰 충전기가 구비되어 있으니 거기서 충전하고 가면 된다고 알려줬죠. 처음에는 지하철역에 어떻게 충전기가 있을까 싶었는데 역에 도착해보니 정말로 고속 무선 충전기가 비치되어 있는 거예요. 안나는 그 충전기라면 잠깐 동안이라도 꽤 많이 배터리가 충전될 거라고 기다려줄 테니 충전하자고 하더라고요. 저는 안나에게 당연히 지하철역에 콘센트가 있어서 코드를 꼽아서 충전을 해야 되는 줄 알았다고 하자 안나가 웃으면서 제 핸드폰을 받아서 무선 충전기 위에 올려주더군요. 몇 분 만에 생각한 것보다 많은 양의 배터리가 충전되어서 무사히 한국에 도착했다는 소식을 부모님께 전할 수 있었답니다. 제가 그렇게 부모님께 연락하는 사이에 안나가 저를 위해 일회용 지하철표를 구매할 수 있는 곳으로 혼자 가더니 아주 빠르게 일회용 승차권을 뽑아오더군요. 저는 당연히 지하철표라고 하길래 프랑스에서처럼 종이로 만들어진 표를 줄 줄 알았어요.
하지만 안나는 제게 종이가 아닌 플라스틱 카드를 내밀더라고요. 안나한테 이게 뭐냐고 하니까 안나는 이건 일회용 승차권이라고 하면서 한국에서는 종이 승차권이 아닌 모든 승차권이 플라스틱 카드로 만들어지거나 핸드폰으로 이용한다고 설명해 주더군요. 프랑스에서 타던 지하철과는 정말 다른 시스템이라 신기했답니다. 안나가 준 일회용 승차권이 너무 특이해 보여서 이리저리 사진도 찍었어요. 그러자 안나가 목적지에 도착해서 이 카드를 보증금 반환기에 넣으면 500원도 다시 받을 수 있다고 자랑하더라고요. 저는 체계적인 한국의 지하철 시스템을 보고는 너무 신기해서 안나한테 엄지를 척 내보이면서 한국 정말 장난 없다고 말을 했답니다. 가장 놀라웠던 건 지하에 있는 지하철역이라서 환기가 분명히 잘 안 될 텐데 왜 하나도 냄새가 안 나는지였어요. 프랑스는 사실 지하철역으로 들어서자마자 코를 막을 정도의 심한 찌린내가 나는 게 다반사거든요. 그렇게 한국 지하철역을 제가 신기하게 두리번거리자 안나는 제 손을 잡고 지하철은 실컷 탈 때니까 탈 때마다 구경하면 된다면서 개찰구로 이끌더라고요. 개찰구에서 일회용 승차권을 찍고 들어왔는데 갑자기 배가 너무 아파지기 시작했어요. 안나한테 배가 아파서 미칠 것 같다고 얘기하면서 이 주변에 화장실이 어디 있는지 급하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안나가 지하철역 안에 화장실이 있으니 굳이 바깥으로 나갈 필요 없다고 말을 하더군요. 저는 믿을 수가 없어서 안나한테 한 번 더 물어봤어요. 혹시나 제가 잘못 이해했나 싶었거든요. 프랑스 지하철역에는 화장실을 볼 수 있는 경우가 극히 드물거든요. 다시 되묻는 저를 보면서 안나는 개찰구 밖을 가리키면서 저쪽 어딘가 화장실이 있을 거라고 하더군요. 그러면서 안나는 한국의 모든 지하철역에는 화장실이 마련되어 있다는 거예요. 안나한테 너무 급하니 빨리 화장실을 알려달라고 하니까 안나가 저 밖에 화장실 표시가 있는 것 같다면서 같이 가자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안나 뒤를 발을 동동거리면서 쫓아갔는데 문제가 생겼답니다. 화장실은 개찰구 밖에 있는데 다시 찍고 나가면 제 일회용 승차권은 이미 다 쓴 게 되는 거잖아요. 저는 안나한테 한 번 더 승차권을 구매해도 좋으니 빨리 나가자고 앞장서려고 했어요. 하지만 안나는 빨리 밖으로 나서는 저를 잠시 붙잡고 걱정하지 말라면서 갑자기 개찰구 쪽으로 급하게 가더니 어떤 버튼을 누르더라고요. 음악이 흘러나오면서 수화기에서 한국말로 뭔가 방송이 흘러나왔어요. 그런데 안나가 한마디 하자 개찰구 문이 스르륵 열리더라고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지 너무 신기해서 당장 묻고는 싶었지만 볼일이 더 급했던 저는 안나에게 캐리어 좀 맡아달라 부탁하고 재빨리 화장실로 달려갔답니다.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손을 씻으면서도 화장실을 둘러보면서 신기하다는 말이 절로 나왔어요.
어떻게 지하철역마다 이렇게 깨끗하고 잘 관리된 공중화장실이 있는 건지, 그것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건지 믿을 수 없었거든요. 프랑스 공중화장실에서는 이 정도 깔끔함이 절대로 나올 수 없거든요. 시원하게 화장실을 다녀온 뒤 안나에게 아까 그 개찰구에서 한국인과 도대체 무슨 대화를 나눴냐고 물어봤어요. 안나는 별말 안 했다면서 그냥 무슨 일이냐고 물어봐서 화장실 간다고 말한 것뿐이라고 하더라고요. 이어서 안나는 이렇게 급하게 화장실을 갈 때에는 자신이 그랬던 것처럼 개찰구 버튼을 눌러 역무원한테 말해서 문을 열어달라고 하면 된다고 설명해 주었습니다. 저는 안나한테 한국의 화장실은 어떻게 이렇게까지 깨끗하고 무료일 수 있냐고 믿기지 않는다고 말을 했고 지하철 시스템도 어찌나 잘 되어 있는지 모르겠다면서 눈을 반짝이면서 말을 했어요. 솔직히 모든 게 너무 신기했거든요. 그런 저를 보면서 안나는 턱을 쓸어내리면서 벌써부터 놀라면 곤란하다고 얼른 짐이나 풀러가자고 재촉하더라고요. 저는 안나를 보면서 엄청 재촉한다고 왜 이렇게 사람이 급해졌냐고 한국 사람 다 됐다고 말을 했답니다. 안나는 저를 데리고 다시 개찰구로 가더니 아까와 똑같이 버튼을 눌렀고 역시나 그 역무원분이 바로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지하철 승강장으로 내려가자마자 저는 안나에게 한국 지하철은 보통 몇 분 간격으로 오는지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안나가 자기 핸드폰으로 지하철 앱을 보여주면서 이 시간에 정확히 도착할 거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거의 100% 정시에 온다면서 기다려보면 알 거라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안나의 말을 듣자마자 다 믿지 않았어요. 프랑스에서는 도착 시간이 정해져 있어도 안 지켜지는 경우가 많았거든요. 1분 단위까지 맞춰서 들어오는 건 힘들 테니 저는 그냥 넉넉 잡아 마음속으로 10분 정도 늦게 오겠거니 생각했어요. 하지만 결국 안나 말대로 지하철은 정확히 예정된 시간에 도착하더라고요. 역으로 들어오고 있는 지하철을 보면서 안나는 지금이 퇴근 시간대라 사람이 엄청 많이 탈 거라고 미리 귀띔해줬습니다. 저는 저렇게 꽉 찬 지하철을 보면서 과연 거기에 탈 수 있을지 의문이 들었어요. 안나는 제 반응을 보면서 자기도 처음에 한국 왔을 때는 저렇게 사람들이 꽉 찬 지하철은 도저히 탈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다고 하더군요. 그런데 안 타고 싶어도 결국 어쩔 수 없이 타게 될 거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안나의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지 이해가 안 돼서 일단 문이 열리길 기다렸답니다. 지하철 문이 열리자마자 뒤에 있던 사람들이 천천히 제 쪽으로 오다 보니 저도 모르게 안으로 조금씩 걸어 들어가고 있더라고요. 자연스럽게 저는 지하철에 타게 되었답니다. 안나는 저를 보면서 어깨를 으쓱하면서 자기 말이 맞지 않냐는 표정을 지어 보내더군요. 그리고 나서는 제 핸드폰을 좀 달라고 하더니 뭔가 만지작거리기 시작했어요.
왜 자기 핸드폰은 안 쓰고 제 핸드폰을 달라고 하는지 이해가 안 갔지만 뭐 안나가 알아서 하겠거니 하고 건네줬습니다. 알고 보니 안나가 제 핸드폰에 와이파이를 연결해주고 있던 거더라고요. 한국 지하철에서는 인터넷도 엄청 빠르게 된다면서 와이파이도 공짜로 마음껏 쓸 수 있다고 하더니 와이파이를 연결시켜주고는 제 핸드폰을 도로 건네주었어요. 그러면서 한국 지하철에서는 시끄럽게 떠들면 안 되는 매너가 있으니 목적지에 내릴 때까지 그냥 핸드폰 만지면서 하고 싶은 걸 하라고 하고는 바로 이어폰을 꼽고 핸드폰을 만지더라고요. 주위를 둘러보니 정말 안나 말대로 다들 이어폰을 꽂고 조용히 휴대폰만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저도 연결된 와이파이로 보고 싶은 걸 봐야겠다 생각을 했죠. 그렇게 안나와 함께 지하철 환승을 마치고 목적지에 거의 다 왔을 때쯤 갑자기 제 이어폰을 뚫고 날카로운 비명소리가 들려왔어요. 너무 놀라서 황급히 주위를 둘러봤지만 워낙 사람이 많아서 어떤 상황인지 제대로 볼 수가 없었습니다. 다만 근처에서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렸는데 뭐라고 하는 건지 정확히 알아듣기는 어려웠어요. 어쨌든 저희는 목적지에서 내려야 했기에 별수 없이 역에서 내렸는데 밖으로 나오자마자 정말 놀랄 수밖에 없었습니다. 한 여성분이 한켠에서 엉엉 울고 계셨거든요. 그리고 주변에는 경찰들이 와서 누군가를 체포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특히 인상 깊었던 건 경찰 한 분이 충격받은 그 여성을 다독이며 진정시키고 있다는 거였습니다. 심지어 안나조차도 이런 상황은 처음인지 무척 당황한 듯 그 광경을 멍하니 바라보고만 있더군요. 전 솔직히 그 상황을 보자마자 저기 보이는 남자가 여성을 성추행한 게 분명하다는 생각이 바로 들더라고요. 치안이 좋기로 소문난 한국에서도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나 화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만약 여기가 프랑스였다면 주저없이 달려가서 저 남자를 붙잡아 바로 체포했을 텐데 타국에 있다 보니 그렇게 할 수가 없어서 그저 주먹만 꽉 쥐고 부들부들 떨 수밖에 없었어요. 상황이 어느 정도 정리될 때쯤 저는 안나에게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안나가 제 예상대로 남자가 여성을 성추행한 것 같다고 말해주더라고요. 저는 너무 황당해서 화를 참지 못하고 소리쳤어요. 한국 사람들은 다들 남을 배려하는 줄 알았는데 어떻게 지하철에서 이런 일이 벌어질 수 있는 거냐고, 한국은 치안에 안전한 나라가 아니었냐고 말을 했습니다. 그러자 안나가 저를 보면서 좀 진정하라고 하면서 제가 뭔가 오해하고 있는 것 같다고 말을 하더라고요. 안나도 처음에는 저 남자가 한국인인 줄 알았는데 자세히 보니 한국인이 아니라 조선족인 것 같다고 말을 해줬어요. 저는 조선족이 도대체 뭐냐고 물었는데 안나는 한국에 사는 중국인을 조선족이라고 표현한다고 설명해 주더군요.
안나가 아까의 상황을 열심히 들었는데 경찰이 그 남자에게 뭐라고 하자 처음에는 한국말로 대답하다가 갑자기 중국어로 보이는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고래고래 지르기 시작했다고 얘기해줬어요. 프랑스에서 경찰을 하면서 중국인들이 말썽을 많이 부려 골치 아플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었는데 한국 역시 마찬가지인 것 같아 짜증이 났어요. 저는 안나한테 제발 프랑스든 한국이든 중국인들이 진상 부리고 난리인데 정말 다 없어졌으면 좋겠다고 말을 했어요. 안나는 아무 말 없이 제 등을 토닥여주더라고요. 한편으로는 이상한 점도 있었어요. 여성이 비명을 지른 지 채 2분도 안 돼서 경찰이 출동을 했었거든요. 지하철역 안이 하도 넓기도 하고 열차도 길기도 해서 많은 열차 중 하나를 콕 집어서 피해 현장으로 찾는다는 게 상식적으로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안나에게 어떻게 경찰이 이렇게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는 건지 물어봤습니다. 안나는 자기도 한국의 모든 것이 빠른 건 알고 있었지만 경찰까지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면서 아마도 주변에 있던 시민들이 신고를 해주고 도와준 게 아닐까 하면서 추측했어요. 그러더니 안나는 제게 스마트폰 앱 하나를 보여주는 거예요. 지하철 내에서 범죄 신고를 할 수 있는 앱이라고 보여줬죠. 112에 전화를 걸 수도 있지만 이 앱을 이용하면 훨씬 간편하게 신고할 수 있다고 했어요. 게다가 한국의 모든 열차에는 고유번호가 부여되어 있어서 정확히 어느 열차에서 사건이 발생했는지 알려줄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덧붙여서 안나는 한국 지하철에 경찰이 이렇게 재빨리 출동한 걸 보면 지하철을 전담하는 경찰대가 별도로 있는 게 아닐까 싶다고도 했습니다. 사실 이 얘기를 듣고 보니 프랑스 지하철이 너무나도 부끄러워졌어요. 만약 프랑스에서 같은 일이 벌어졌다면 빨라야 15분쯤 걸렸을 거예요. 그 사이에 범인이 달아나기라도 한다면 못 잡을 수도 있었겠죠. 그런 생각을 하다 보니 프랑스도 좀 한국을 본받아서 이렇게 신속하게 대응하는 시스템을 갖췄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절로 들더라고요. 그렇게 안나의 집에 도착해서 저희는 좀 쉬면서 뒹굴뒹굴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안나가 나가자고 하더군요. 알고 보니 이 주변에 한강공원이 있는데 그걸 꼭 저에게 보여주고 싶다면서 벌써 택시까지 예약해놓은 거 있죠? 저는 우버 같은 앱으로 택시를 부른 건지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안나가 한국에는 카카오 택시라고 대기업에서 운영하는 택시 호출 앱이 있다고 설명해 주더라고요. 기사님이 어디서 오고 계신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고 택시에 타면 친구한테 도착 예정 시간이랑 차량 번호를 공유할 수도 있다고 했어요. 안나는 자기가 한국에 와서 택시를 탈 때마다 제일 신기한 게 택시를 부르면 앱에서 미리 요금을 확정지은 다음에 그 요금을 미리 결제하는 덕분에 목적지에 도착하기도 전에 요금이 얼마나 나올지 확인할 수 있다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안나 말을 들으니 한국은 편리한 서비스들만 쏙쏙 골라서 만들어 놓은 것 같았어요. 이런 걸 누리며 살고 있는 안나가 조금 부러워지기까지 했죠. 한강공원에 도착하자 안나는 공원 입구에 있는 노점상으로 가더니 뭔가를 사고 있었어요. 제가 뭐 하는 거냐고 물어보니까 돗자리랑 테이블을 빌렸다는 거예요.
전 프랑스 공원에서 돌아다닐 때 한 번도 돗자리를 써본 적이 없어서 되게 의아했거든요. 그랬더니 안나가 한국 사람들은 그냥 풀밭에 앉지 않고 다들 돗자리를 깔고 앉는다고 설명해줬어요. 자기도 그렇게 앉다 보니 이제는 맨 땅에 앉으면 찝찝해서 도저히 못 앉겠다고 하더군요. 그렇게 한강이 훤히 보이는 자리를 잡은 안나는 짐을 그대로 두고 잠깐 어딜 다녀오자고 하는 거예요. 전 당연히 어딜 가려면 자리 잡기 전에 갔다 와야지 짐을 다 펼쳐두고 어딜 가냐고 따졌습니다. 그랬더니 안나가 하는 말이 한국에서는 이렇게 좋은 자리를 미리 잡아놓지 않으면 앉을 데가 없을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한국 사람들이 경치 좋은 곳을 찾아내는 실력이 기가 막히다 보니 짐을 치우고 자리를 비웠다가는 돌아왔을 때 이미 다른 사람이 차지하고 있을 수 있다는 거죠. 한국 사람들은 아무도 물건을 훔쳐가지는 않을 테니 자길 믿고 제발 그냥 따라오라고 했어요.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전 안나를 따라가기로 했어요. 대신 중요한 물건들은 다 꼭꼭 싸들고 같이 갔습니다. 알고 보니 안나가 간 곳은 바로 배달존이라는 곳이었어요. 집에서 나오기 전에 미리 피자 배달을 주문해놨다가 받으러 온 거더라고요. 안나는 한국에서는 이렇게 공원에서도 쉽게 배달을 받을 수 있다고 설명해 주었어요. 저희는 피자를 받아서 다시 자리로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건 안나가 귀중품도 다 돗자리 위에 놔두고 갔었는데 그걸 아무도 건드리지 않고 그대로 있다는 사실이었어요. 제가 깜짝 놀라서 안나를 쳐다보자 안나는 한국 사람들은 남의 물건에 절대 손대지 않는다며 안심해도 된다고 했어요. 심지어 노숙자들조차도 남의 물건에 손을 대지 않는 게 한국이라면서 프랑스에 있을 때처럼 늘 긴장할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안심하고 한강을 바라보며 피자를 먹는데 정말 물이 너무 파랗고 넓어서 가슴이 뻥 뚫리는 느낌이었어요. 피자 맛도 정말 좋았습니다. 사실 프랑스에도 피자가 많아서 왜 하필 한국에서 시켜 먹나 싶었는데 프랑스 피자랑 비교하면은 토핑도 더 푸짐하고 치즈도 듬뿍 들어가서 씹는 맛이 살아있더라고요. 피자를 4조각이나 먹으면서 저는 계속 한강물이 어떻게 저렇게 깨끗할 수 있냐고 감탄했어요. 그리고 한국이라는 나라에는 어떻게 더러운 곳이 한 곳도 없는지 신기해했어요. 그랬더니 안나는 사실 한강도 원래는 센강처럼 오염이 심각했는데 대대적으로 정화 작업을 거쳐서 지금처럼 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최근에 파리올림픽을 앞두고 센강 수질 개선 사업이 한창인데 이왕이면 한강만큼만이라도 깨끗해졌으면 좋겠다고 말했어요. 전 동의한다는 뜻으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해가 서서히 지기 시작하자 저는 이제 집으로 슬슬 돌아가는 게 좋을 것 같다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안나가 웃으면서 한강은 밤이 시작이라고 하더라고요. 한국이 괜히 치안이 좋은 게 아니라면서 한밤중에 돌아다녀도 안전하다고 했습니다. 아까 귀중품을 자리에 그냥 놔두고 갔다 와도 아무 일 없었던 걸 떠올리니 안나의 말을 한 번 더 믿어보기로 했어요. 어둑어둑해지자 맞은편 건물들에 하나둘 불이 들어오기 시작했고 다리에는 아름다운 조명이 들어와 물이 반짝였어요. 한강의 무지갯빛 분수쇼까지 보니 여태 왜 이런 걸 보지 못하고 살았나 싶더라고요. 이 모든 풍경을 보면서 저는 안나에게 진심으로 고맙다고 말했어요. 안나 덕분에 정말 힐링하는 기분이 든다고 말이에요. 안나는 제가 여기 있는 동안만큼은 맘 편히 쉬었다 가라면서 웃었답니다. 그렇게 제가 한국에 머무는 동안 안나는 열심히 한국의 이곳저곳을 안내해줬고 맛있는 음식도 잔뜩 사줬답니다. 그동안 얼마나 힐링이 됐는지 몰라요. 정신없이 한국에서 즐거운 시간을 보내다 보니 어느덧 프랑스로 돌아가야 하는데 정말 가기가 싫더라고요. 한국에서 더 있고 싶었는데 이제 직장으로 복귀해야 한다는 게 너무 속상했어요. 한국에서 살고 있는 안나가 너무 부럽더군요. 겪고 있던 번아웃이 프랑스에 도착하자마자 오히려 더 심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없는 동안 파리올림픽을 앞두고 프랑스 전역에서 시위대가 눈에 띄게 늘어났더라고요. 저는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거냐고 동료 경찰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제가 한국에 있는 동안 프랑스에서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설명해 주더라고요. 최근 파리올림픽 때문에 올림픽 주최 측과 프랑스 정부가 여기저기서 비난을 받고 있다는 거예요. 제가 그게 무슨 말이냐고 묻자 동료는 파리시에서 최초로 센강에서 수영 경기를 개최하겠다고 해서 수질 개선에 2조나 투자하기로 한 게 기억나냐고 물어봤어요. 저는 당연히 그런 일이 있었던 걸 기억한다고 말을 하면서 잘 되고 있던 사업이 아니냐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동료가 하는 말이 이것 때문에 파리 시민들 사이에서 엄청난 반발이 일어났다는 거예요. 그냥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 때문에 다른 데 쓸 수 있는 소중한 예산을 센강에 쏟아부었다며 시민들이 분노하고 있다고 하더군요. 게다가 막상 수질 개선 사업을 진행했는데도 별 효과가 없어서 최근 검사 결과 수영 경기를 진행하기에는 부적합하다는 판정까지 받았다고 말해줬습니다. 이 소식에 격분한 시민들은 파리 시장이 직접 센강에서 수영하기로 한 날짜에 맞춰서 일부러 강에 오물을 버리자는 시위까지 계획 중이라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정작 파리 시장은 자신이 센강에서 수영하겠다고 한 6월 23일에 강수위가 높아져서 결국 수영을 하지 못했다는 말만 기자회견에서 남겼대요. 그래서 파리 시민들이 더 분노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미 여러 번 수영 일정을 취소한 마당에 올림픽 개최 때까지 계속 연기할 것 아니냐는 의심까지 받고 있다고 했습니다. 게다가 올림픽 준비 때문에 파리 지하철 요금과 각종 관광지 입장료마저 2배 가까이 오른 데다 관광객들을 받아들이기 위해 정작 파리에 사는 시민들은 도시 바깥으로 밀어내는 사태까지 벌어지고 있다고 했어요. 이에 화가 난 파리 시민들은 SNS에 파리 보이콧 운동을 벌이고 있고 이 영상이 전 세계로 퍼지면서 파리행을 계획했던 관광객들조차 여행을 취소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다고 했어요. 여기에 더해서 파리시에서 올림픽의 친환경, 저탄소 이미지를 내세우겠다고 선수들에게 제공하는 숙소 침대를 골판지로 만들고 에어컨 대신 선풍기를 한 대씩만 지원하겠다고 발표했대요.
이런 열악한 환경 탓에 선수들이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할 거란 우려까지 나오면서 많은 사람들이 아예 파리올림픽 보기를 거부하겠다는 여론이 형성되고 있다네요. 마지막으로 동료가 전해준 소식은 최근 파리 시장이 센강에서 수영 경기를 펼쳐도 될 정도로 수질을 개선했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올림픽 전에 경찰청장과 함께 강에서 수영하겠다고 공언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경찰청장조차도 괜히 파리 시장 때문에 그 지저분한 센강에서 헤엄쳐야 한다는 사실에 골치 아파한다는 소문이 들린다는 거 있죠? 이런 모습을 보다 보면 대체 파리올림픽이 누구를 위해 열리는 건지 싶다니까요. 여러분들은 그래도 이번 파리올림픽이 기대되시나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만 한번 눌러주세요. 1초밖에 안 걸리지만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시면 더 좋은 사연을 소개해드리는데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